우리가 본받아야 할 신앙의 대상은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그 어느 누구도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의인이 단 한 명도 없는 이 세상에 유일하신 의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도성인신하여 오신 것입니다. 이 도성인신이란 하나님께서 친히 육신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내일 일들을 알지 못하는 인생에 불과한 어리석은 존재인 인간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주권 아래 맡겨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다음 세대까지 물려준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교만한 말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신의 앞길도 알 수 없는 인생들이 아직 오지도 않는 다음 세대를 기약할 수 있단 말인가. 이것은 하나님께 정면으로 도전하는 말에 불과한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지금 살아가는 현재만 있을 뿐이고 이 현재 또한 하루가 아니라 자신이 숨을 쉬고 있는 그 순간뿐입니다. 이러한 인생이 미래를 생각하고 기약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미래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의지대로 운행해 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래의 일을 인간의 계획으로 바꾸어 간다는 것은 성경을 파괴하는 행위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준다는 것이 결코 아니라 다음 세대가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 속에 새로운 하얀 도화지에 다시 시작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새 도화지를 구세대가 더럽혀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구세대인 그들이 아무리 좋은 명언을 한다고 할지라도 이는 다음 세대에게 주어진 새 하얀 도화지에 먹칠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대시대마다 그 시대에 속한 사람들에게 그 시대에 걸맞는 일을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부모된 자들은 자식의 미래에 대해서 지나치게 설계하거나 강요하거나 걱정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시대에 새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드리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솔로몬 때에 성전을 지으신 것처럼 모든 시대는 우리의 계획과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감히 피조물인 인간이 미래의 일까지 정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시대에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서 봉헌하고자 했지만 그 뜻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이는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고 그의 남편인 우리아를 살해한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으로 하여금 성전을 짓게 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이 그러한 큰 죄를 범하였기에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고자 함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의로움이 하나님의 주권을 침탈하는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